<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아, 뭐야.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 생존기고요. 저 아저씨 괜히 나가있다가 몬스터 달고 오지 말고 그냥 빨리 들어오세요.
예.
네, 오늘은 이제 구름님이 추가가 됐는데 사실 이렇게 뭐 하루에 한 명씩 계속 이런 식으로 추가시킬 계획은 아니었거든요. 뭐야, 잠깐만, 미아 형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모자 왜 이래?
<laughs> 형!
모자 왜 이래?
<laughs> 형, 형, 형!
어?
그거네. 뭐지? 막 사람들이 탈 같은 거 쓰면은 이제 탈 벗기는 좀 그렇고 좀 이따 다시 써야 될 때 그 머리 위로 올려놓잖아. 그것처럼 돼 있네. 지금 형 옆에 줄도 있어, 그거. <laughs>
이게 진짜 내 얼굴이야.
네, 일단 오늘 이제 그 구름님까지 함께 참여를 하게 됐고요. 이제 저번 화의 끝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이 영상의 목표는 이제 하드코어 1.9 버전에서 이제 그 패치된 내용들이 야생할 때 어떻게 적용되는 걸 보여드리는 게 목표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른 뭐 도전 과제 같은 걸 클리어 해보라든가 뭐 이러고저거 얘기가 있었는데 도전 과제는 저희가 옛날에 한번 클리어를 했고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구름님이 들어왔는데 구름님이 지금 자기 침대가 없어요. 그래서 구름님 잠깐 나가 계시고 아침을 만든 다음에 저희가 잠을 자서 아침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구름님은 또 양털 캐러 가셔야죠. 아이고, 이놈의 카톡. 이놈의 카톡. 안돼, 저리 가. 자, 미아요?
어?
자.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왜 일어나? 아, 나 아빠 안 잔다. <laughs> 아빠 안 잔다. <laughs> 자, 오케이. 이제 구름님 들어오셔도 돼요. 자, 일단은 저희가 저번 화에 이거 유리 굽고 있었네요. 뭐야, 유리 뭐 저렇게 많이 굽고 있었대? 뭐야, 어?
내가 캤잖아. 그때 내가 캤었지.
아, 그래? 크래프팅 테이블. 아, 이거 우리 원래 그 공간에는 크래프팅 테이블이었구만. 이거 좀 캐다가 이거 여기다가 좀 놓읍시다. 그래.
<clears throat> 아, 저 그럼 양털 캐볼게요.
네네, 양털 구해오시면 돼요. 일단은 저는 철검을 좀 만들게요. 저번에 미아 형한테 철검 준 후로 철검을 한 번도 안 만들었어갖고. 자, 일단 좀 밖에 돌아다녀 봅시다. 지금 제가 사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뭘 해야 될까는 정확히 안 정하고 왔거든요.
너
네, 스켈레톤. 얘가, 잠깐만, 오! 이 간악해졌습니다. 막 뒷걸음치면서 쏘고, 야!
야, 안 돼! 미아 형, 좋아! 뒤통수를 쳐! 아야! 너무 빨리 때리지 마, 형. 데미지 안 들어가. <laughs> 톡! 하고 칼 완전 올라가서 기다렸다가 톡. 그래, 그래, 그래. 그래야 잡지. 자, 지금 제가 생각 중인 거는 일단 이쪽 벽면을 다 파서 유리로 바꿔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바닷물을 들어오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계획을 실행하기가 좀 약간 힘들어 보이네요. <laughs> 지금 보니까 <laughs> 이게 나는 되게 뭐랄까 얕은 물일 줄 알았는데 이게 물 쪽 땅이 너무 두터워가지고 이거 다 팔려면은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아서 저거는 좀 무리고요.
왜?
저희 그러면은 저희가 이 시리즈 엔딩을 보는 날이 10화 동안 생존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엔더 드래곤을 잡거나 아니면 제가 죽거나 이거 중에 하나 중으로 해서 끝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엔더 드래곤을 그럼 일단 잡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엔더 드래곤 잡을 준비를 하려면 저희가 광물을 캐야 될 거고요. 네, 엔더 드래곤을 잡기 위한 준비를 그럼 한번 해봅시다. 일단 쓸데없는 아이템 좀 집어넣고
양이 안 보이네?
좀 멀리 나가야 있을걸요? 얘가 뭐 그렇게 근처에는 없던데. 자, 아 맞아. 그리고 저 지금 스킨이 데오키아님이 보내주신 산타클로스 스킨으로 바뀌었는데 <laughs> 문제는 갑옷 입고 있어서 안 보이거든요. <laughs> 다 벗어봐야지. 네, 따란! 이렇게 네 바뀌었습니다.
스티브다.
<laughs> 이게 최근에 이제 약간 좀 겨울 컨셉으로 이제 나오는 맵들이 많다 보니까 스킨 쓸 때 항상 이제 그러니까 스킨은 많은데 이게 겨울 컨셉에 맞춰서 입을 스킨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갑자기 어제 세 분이나 스킨 한 총 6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요긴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철곡갱이 하나 만들어주고요. <clears throat> 나무 이만큼 또 챙겨가고 이제 저희가 또 석탄도 캐와야 되기 때문에 저희 집 밑에 있는 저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아 맞아, 나 그러고 보니까 먹을 것도 가져와야 되는데 형, 나 먹을 것 좀
어? 그거 창고 있어.
찾고 있다고?
어.
아 그렇군. 자, 이 정도면 돼요. 뭐가 웨이트예요? 뭐야? 나 뭐 갑자기 막 엄청나게 많이 깨졌다 도전과제가. <clears throat> 아 잠깐, 나무 인벤토리 내 입이 있구나. 이거 집어넣어. 이거 꺼내가고 사과도 집어넣어. 오케이. 이거 나무 도구들은 뭐야, 형 이거 해보게. 형이?
어?
형이 해보게?
아,
바닷물 여기까지 들어오게 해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잘해방.
할 수 있어.
<laughs> 될까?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되게 긍정적이네.
아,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하다.
뭐?
왜 오른쪽 클릭하는 게 왼쪽에 가 있는 거야?
<laughs> 맞아요. 여러분들 그 왼손에 들고 있는 블럭 같은 경우에 설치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제 왼손에 아이템이 들려져 있으면 여러분들 이거 드디어 해보네요. 하여튼 네, 왼손에 아이템이 들려져 있으면 블럭 설치하는 거는 왼쪽 손에 무조건 설치가 돼요. 만약에 오른손에도 블럭, 왼손에도 블럭이 들고 있다고 해도 왼쪽 클릭을 하면 왼손에 있는 거, 예, 지금 제가 횃불 들고 있는 게 설치가 되고 오른쪽에 있는 거 설치가 안 돼요. 네, 무조건 그게 설치가 되게 돼 있어요. 약간 좀 귀찮은 기능이기도 해요. 네. 자, 일단 여기서 철이랑 석탄 같은 거 선택해야 하고 갑시다. 오케이. 아, 코 막힌다. <clears throat> 여기도 살짝 좀 들어가 볼까? 아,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아, 왜 이렇게 머리 부딪혀? 네, 역시 예상대로 별거 없네요. 이거 밑에도 나중에 다 광물 같은 거 다 캐고 나면 여기도 어떻게 장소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또 동굴집에 되게 꽂혔던 적이 있어가지고 막 동굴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온 돌들 있잖아요. 저거 다 정리해가지고 동굴 속에다가도 제2의 집을 만들고 그랬거든요. 네. 그리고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거 한번 실전을 해봅시다. creeper 상대할 때는 도끼가 좋을 것이다라는 제 가설. 오늘 맞는 것 같죠? 오! 그러네. 여러분, creeper 상대할 때는 도끼가 훨씬 좋네요. 크, 여러분들 보였습니까? 저의 이 엄청난 추리력.
아니요.
그렇습니다. 못 봤습니다. <laughs> 자.
어, 거기 구운 걸 다 가져갔네? 아닌가?
아닌데 반만 가져갔는데?
아, 맞네.
하! 날 도둑놈의 자식으로 알아요?
응.
맞아요. <laughs> 부정했었군.
나는 거미 눈을 먹겠어.
왜? <laughs> 멀쩡한 거 냅두고 왜 거미 눈을 먹어?
아이, 자태호 미리 미리 치워야 되니까.
아. <laughs> 잠 어디 스켈레톤 소리 들려.
아, 그래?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laughs> 부들부들. 어제부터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군. 아, 잠깐만. 아, 여러분들 이게 약간 좀 문제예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오른손에다 습관처럼 돌을 들고 싹 커서 올라가고 싶은데 왼손에 들려있는 이 횃불 때문에 설치가 안 되죠. 어, 뭐야? 이건 또 왜 이래? 오류다.
왜?
<laughs> 봐봐. 내가 왼손에 횃불을 들고 있고 오른쪽에 조약돌을 들고 있었어.
어,
점프해서 블록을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당연히 왼손에 있는 횃불이 설치됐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번에는 위치를 바꿔가지고 왼손에는 조약돌 들고 있고 오른쪽 손에 횃불을 들고 있었어.
어.
그래서 점프해서 우클릭하니까 갑자기 횃불이 설치돼.
아,
무조건 횃불이 설치되게 돼 있어. 이건 문제가 있군. 여튼 여러분 이게 약간 좀 불편한 게 있긴 하네요. 네. 아직 약간 좀 더 개선될 것이 좀 보이긴 합니다. 아, 고간지러. <clears throat> 왜 횃불이 설치됐을까? 일부러 이렇게 놨나? 어어.
야, 여기 creeper가 왜 이렇게 많아?
음,
터지마! 오, 뭐야, 뭐야, 뭐야. 아까 두 방에 죽었잖아? 뭐야, 나 이번에도 두 방에 죽을 줄 알고 갔는데 두 방에 안 죽네? 횟불 안 터졌어. 용캐 살았네.
이
주몽, 주몽.
주몽.
주몽의 해골이야. 아, 안 돼. 조심해야 돼. 자, 올 겁니다. 스켈레톤이 아무리 AI가 뛰어나도 유저를 발견한 이상 유저 쪽으로 계속해서 걸어올 거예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임마, 들어와! 이 자식아. 뭐야. 얘. 야, 야, 야. 야, 얘 무빙 샷 쏴. 뭐 하는 거야, 너 방금. 너 뭐 한 거야, 너 방금. 이 자식아, 뭐 한 거냐고, 지금. 막 빙글빙글 돌아서 훅 턴 쏴, 막.
<laughs>
턴샷 오졌다, 지금. 야, FPS에서도 보기 힘든 기술을.
아, 검은 사막에 레인저 보니까 쏘고 회피하고 쏘고 회피하고 그걸 막 엄청 빨리 하던데.
<laughs> 아, 검은 사막 얘기 그만하세요, 아저씨. 시청자분들이 뭔 얘기인지 못 알아듣잖아요.
아, 시청자분들 하시면 됩니다. 예.
<laughs> 막 영업한다.
예, 50 찍으세요, 50.
<laughs>
<laughs>
자,
중간중간에 펄도 좀 지르시고.
야, 충성 고객이네.
<laughs>
자, 일단은 여기에는 석탄 좀 먹어봅시다. 저희 집에 이제 지금 거의 석탄이 거의 다 거덜이 났을 거예요. 저번에 거의 2세트가량 캐간 이후로 석탄 공급이 없었기 때문에.
아, 일단 한 세트인데. 한 세트 있어.
어?
한 세트 있어.
한 세트 남았어 아직.
어,
그래도 언젠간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다 캐갈 거예요. 하하.
그러세요.
캐갈 거예요.
그러세요.
캐갈 거예요. 핫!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목에 가래가 낀다. 나는 낀다 가래. 뱉는다 가래.
애퇴.
세상에. 안녕 creeper야. 너 아까 너희 친구 두 방에 잡았었는데. 봐봐. 내가 아까 전에 도끼를 완전히 들고서 안 때려가지고 세 방에 안 했나 보구나. 아,
왜 오징어 많이 생기지?
뭐 어디에?
집 근처에.
물이 있잖아, 바다가.
그래도 생기면 안 돼.
<laughs> 거울 보는 것 같아서 기분 나빵?
<laughs> 응.
<laughs> 왜? 자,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은 이거 다 캐가지고. 아, 근데 이거 철 되게 많다. 여기 되게 많네. 저번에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뭔가 불안하다 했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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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밤 된다.
밤 된다고. 아, 상관없어. 어차피 지하는 밤과 낮이 <laughs> 관계가 없는 곳이지. 아, 뭔가 이럴 것 같아서. 이 동굴에는 굉장히 creeper가 잘 나오기 때문에 광물 캐다가 갑자기 뒤에서 creeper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 육감이?
쓸데없군요.
집에 뭐가 왔다고요? 누가 온 게 아니라 뭐가 왔어요? 뭐가 왔는데요? 뭐 외계인이 왔나? 어떻게 왔지? 물건이 왔나? 그냥 걸어 들어왔나? 물건이? 야, 신기하네. 드론이 왔나? 누가 왔다고 해야지 뭐가 왔다니요? 그 사람에게 정말 실례네요. 아이 정말.
메가타워.
<laughs>
아, 뭐가 왔어요, 뭐가. 아, 양 없는데? 아. 어, 여기 있다.
뭐가 없어요?
애플님.
네? 어?
아, 아니고 많구나.
잠깐만. 방금 전에 그 스켈레톤이 올라올 수 있는 거 아니겠지?
빨리 집 가야 돼. 밤 된다, 밤 된다.
님 설마 아직도 바뀌었어요?
네, 저 갑니다, 이제.
<laughs>
좌표 찍어줬어?
아니?
아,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아. 오케이, 이제 광물 다 거의 다 캐가고, 이제 뭐 석탄이나 철 정도는, 철은 이 정도면은 충분한 거 아니겠네요. 예, 철 한 세트 49개 캔 줄 알았는데 그냥 49개 캤네. 네, 더 캐야겠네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여기 블럭 설치, 설치. 뭐야, 이제 또 갑자기 이게 설치돼. 뭐야? 이거 양손에다가 블럭을 들고 있을 경우에는 약간 좀 설치하는데 오류가 있네요. <laughs> 랜덤이네. 무엇이던가 이게?
나 어디서 자지?
침대 만들어요. 침대 양털 가지러 간 거였잖아요, 님.
네, 미아형 옆에서 자야지.
아, 잠깐만. 근데 저거 제가 지한데. 뭐야, 방금 전에 내 몸에서 화살이 튕겨나왔어. 아, 맞아. 그리고 이번에 방패 추가됐잖아요. 방패도 한번 만들어봐야 되는데 방패 조합법을 모르네. 우리 오늘 한번 방패 만들어볼까요? 이게 방패가 화살을 100% 확률로 막아준다 그랬거든요.
방패? <clears throat> 좀 광물 캐야 되는데?
광물이야 뭐. 안녕 친구야. 자, 첫 탄은 이걸로 때리고 그 다음 탄은 공속 빠른 이걸로. 오케이. 자, 여기도 한 마리 더 있으니까 얘는 첫 타 이걸로. 아, 어이구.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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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침착, 침착. 여러분 침착. 좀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침착. 여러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아, 엔딩.
어.
엔딩.
<laughs>
엔딩.
<laughs>
배드 엔딩. <laughs>
와, 잠깐만. 시리즈가 이렇게 끝나나? <laughs> 야, 여러분 이거 말이 안 돼요.
애플님 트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방금 전에 무슨 일이었냐면은, 와, 여기 좀비가 엄청 많네. 야, 잠깐만, 이거. 야, 무슨 좀비가 하늘에서 물 쏟아지듯이 나와. 와, 이놈이 저를 죽인 그 간악한 놈이죠. 야, 나 한 두 놈이 들어오고 끝인 줄 알았는데 세 놈, 네 놈 들어와. 와.
<laughs> 내가 석탄 캐겠다고 들어간 굴이 나를 죽이는 구멍이 될 줄이야.
엔딩.
<laughs> 와, 말도 안 돼.
엔딩. 이걸 애플님이 캐리하네.
여러분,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좀 어처구니 없긴 하지만 솔직히 제 잘못은 아닙니다. <laughs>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아니, 좀비 잡다가 kiting 하려고 뒷걸음 치는데 내가 파뒀던 굴에 빠져가지고 거기서 좀비 한 두 마리 올 줄 알고 집착하고 때리고 있는데 한 세 마리 네 마리 들어와갖고 죽고. 아니 이게,
아, 죽을 때 나갔어야죠.
아니 나가버리면은 월드에 다 지잖아요.
<laughs>
나는 서버 돌리는 입장이라가지고 내가 나가봤자 어차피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와, 와, 아니, 아, 와. 아, 이거 변명하면은 영상 편집할 때 되게 귀찮다는 거 알지만서도 이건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
아니야, 죽은 걸 자르면 돼.
아니, 잘라봤자, 잠깐만 기다려봐.
맞아.
게임 모드. <laughs> 게임 모드 제로. 오!
오.
오!
<laughs>
어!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버리면은 네, 하드코어의 의미가 없어져 버리니까요.
조작.
네, 아, 이거 야 적어도 한 8화 정도는 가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3화 만에 죽어버리면 이게 뭐냐 이게. <laughs>
적당한 지불을 하고 다시 살아나면 어때요?
네?
적당한 지불을 하고 다시 살아나면 어때요?
적당한 지불을 할 게 없어요.
암울하네.
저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다이아몬드도 없거든요. 미영 죽는다. 와, 여러분, 아, 이게 약간 좀 안타깝긴 안타깝지만, 네, 어차피 저희가 이제 죽어버린 건 죽어버린 거고, 예, 하드코어는 또 하드코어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살아남은 걸로 쳐야겠네요. 3화 약 1시간, 예, 10분, 20분가량 제가 살아남았고요, 하드코어 모드에서. <laughs> 아, 솔직히, 운이 나빴습니다. 저의 실력과는 관계없이 그냥 운이 나빴습니다, 이건.
에휴.
예. <laughs> 변명이라고 생각하셔도 뭐 저는 어떻게 해드릴 말씀이 없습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저는 단순히 운이 없던 겁니다. <laughs> 자, 봐봐, 이거 묘양도 고전하잖아요. 봐봐, 묘양 죽겠다. 아, 살았네. 형 체력 몇이야?
두 칸 남았어.
야, 봐봐, 여러분, 이게 이렇게 위험합니다, 하드 모드가.
아, 너 철갑 끼고 있었잖아.
아니, 근데 좀비가 너무 많이 들어왔다고.
와, 철갑 끼고 있었어요?
좀비가 되게 셌어. 막 한 대만 했는데 체력 한 칸반씩 달았어. 좀비가 철갑바 풀 세트을 입고 있는데.
아, 철갑 끼고 있었잖아.
<laughs> 아니, 너무 아팠단 말이야.
좀비가 잘못했네, 좀비가.
이 월드는 제가 여러분들 영상 설명에다가 보시면 다운받을 수 있게 제가 어디에 올려놔가지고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플레이하실 수 있게 해놓을게요. 네, 좌표는 지금 여기 뭐냐, X는 마이너스 331, 그 다음에 Z는 140이니까 혹시 여기 와서 그냥 뭐 저희 영상 찍었던 거 그냥 그대로 해갖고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 있으면, 예, 여기서 플레이하셔도 무방합니다.
없을 것 같지만.
네, 뭐 1.9 버전 패치된 거 하고 싶으시면 기왕이면 여기서 하세요. 하드코어 하고 좋지 않습니까? 아, 기분 나쁘네. <laughs> 자, 여튼 그럼 여기까지. 예, 오늘 촬영 14분 만에 제가 죽어버렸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 즐거운 네, 연말 보내시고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뿅!